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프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드라이버 티샷이 잘 뜨지 않는 분들을 위한 레슨을 준비했는데요. 드라이버가 잘 뜨지 않는 분들은 뭐 공통된 특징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하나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바로 셋업인데요. 셋업을 했을 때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볼 포지션이고 두 번째는 피봇인데요. 자, 볼 포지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 너무 쉽죠? 볼 포지션 자체가 어, 발 안쪽에 있어야 되는 건 어떻게 보면은 정말 골린이 말고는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 알고 있다 그래서 잘 하고 있지는 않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볼 포지션을 잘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하시고 싶으면 항상 드라이버를 치실 때 이 발 안쪽에다가 이런 스틱 하나를 놔둔 채로 내가 볼을 제자리에 잘 뒀는지를 체크를 항상 하시면은 볼 포지션으로 인해 공이 안 뜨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볼 포지션을 잘 체크하시는 걸 어, 잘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바로 피봇인데요. 피봇은 축을 뜻합니다. 우리가 우리 몸의 축이 잘 잡힌 상태에서 로테이션, 즉 회전이 일어나서 공을 타격을 해줘야 되는데 이 피봇이 안 좋은 분들은 대부분 뭐 스카이볼이 뽕샷이라 그러죠. 스카이볼이 나기도 하고 엎어쳐서 뭐 훅, 뭐 깎여서 슬라이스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버가 왜 피봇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우리가 볼 포지션은, 제가 볼 포지션을 먼저 얘기한 이유가 있어요. 볼 포지션을 왼쪽에 두면은 보통 사람이 이 시야적으로 봤을 때 공을 정면, 내 얼굴, 그러니까 눈 시야 바로 앞에 이렇게 두고 싶어 해서 우리 피봇이 이쪽으로 꺾여 있는 상태가 어, 형성이 많이 돼요. 그래서 초보자분들한테 많이 볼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우리 몸의 정렬 자체는 칠 번 아이언도 마찬가지지만 오른손이 내려가 있으므로 어깨가 조금 떨어진 상태, 이 상태가 올바른 피봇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피봇이 잘 형성된 상태에서 클럽만 공 뒤에다가 두는 건데, 보통 이렇게 공이 왼쪽에 있으니 옆으로 보는 게 점점 어색, 조금 어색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제 머리가 공 쪽으로 다가가서 이런 엉켜진 피봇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셋업을 했을 때 피봇을 잘 형성하고 싶으면은 손을 옆에다 이렇게 대시고 드라이버 왼손을 잡으신 다음에 오른손만 살짝 떨구신 다음에 이 피봇 그대로 숙이고 셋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뭔가 내가 필드에 나갔는데 이 피봇이 잘 형성이 안 되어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드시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서주시는 걸 어, 확인하고 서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티의 높이인데요. 제가 티 높이에 대한 사진을 몇 가지 찍었어요. 많은 분들이 티 높이는 좀 간과한 채로 필드 플레이를 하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대충 꽂아놓고 치는 게 절대 아니라 내가 티 높이를 때에 따라 조금은 높게 하기도 하고 낮게 하기도 하면서 조정을 해주는 게 좋은데, 가장 이상적인 티의 높이는 클럽 헤드 위로 공이 반개 정도 올라왔을 때의 높이입니다. 자, 이 티 높이는 제가 몇 밀리였는지 까먹었는데 음, 육십칠 밀리미터짜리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티를 제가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높이가 가장 적당하다. 제가 자막으로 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때에 따라서 조금은 높게 조금은 낮게 이렇게 조정할 수 있지만 가장 이상적인 티 높이는 클럽이, 클럽 위로 공이 반개 정도 올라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스윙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자, 공이 안 뜨는 경우는 두 가지예요. 여기서 엎어져서 클럽 페이스가 닫히면서 맞아서 낮게 깔려가면서 슬라이스가 나거나 훅이 나는 경우가 있고요. 혹은 너무 어택 앵글이 가파르게 들어가서 위로 그냥 너무 떠서 뭐 뜨긴 뜨는 거긴 한데 나가지를 않죠. 그래서 그런 문제점이 있는데, 자, 바로 손목과 팔꿈치의 움직임이 좋지 않아서인데요. 손목과 팔꿈치의 움직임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백스윙 올라갔을 때 이렇게 엎어지는 동작을 하는 분들은 보통 우리가 팔씨름을 했을 때 우리가 팔씨름, 오른손이에요. 오른손의 팔씨름을 이기듯이 다운스윙을 내려오면 올라가서 이렇게 엎어지는 궤도가 많이 나오게 되고, 물론 이만큼 궤도가 많이 나오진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엎어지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이 되는 거예요. 스윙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정말 제대로 맞지도 않고 뜨지도 않는 경우가 발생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상적인 우리가 다운스윙에, 다운스윙 할 때 팔꿈치의 동작은 바로 팔씨름을 져주는 건데요. 이거는 어깨 가동 범위가 좋아야 되기도 하지만 뭐 저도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다운스윙을 할 때 살짝 져주듯이 져주듯이 내려주는 거예요. 빈스윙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랐, 올렸으면 져주듯이 내리는 거. 져주듯이. 져주듯이 내렸는데 손목, 손목은 이렇게 쓰진 않, 않겠지만 이따가 추, 이거 설명 끝나고 손목까지 사, 설명을 해볼게요. 져주듯이 내리면서 다운스윙 내리면 shallow하게 다운스윙이 형성이 되거든요. 자, 그런 느낌으로 샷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건 다운스윙 때 팔씨름을 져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손목의 움직임인데요. 손목이 팔꿈치는 잘 움직일 수도 있는데 이 쟁반을 들고 있다라고 칠게요. 백스윙 top에서 일단 이런 포지션이 잘 나와야 되고요. 이런 포지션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크로스오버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포지션을 만드는 걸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 내릴 때 이 쟁반 같은 게 물체를 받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계속 하늘을 향하도록 다운스윙을 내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궤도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여기서 예를 들어 물체를 엎는다 치면 샤프트는 앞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엎지 않고 그대로 팔씨름을 지면서 내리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페이스 앵글은 조금 더 스퀘어하게 오픈이 될 수 있어요. 오른손과 오른팔의 느낌을 알려드렸잖아요. 이때 중요한 건 왼손목을 약간 말아주면서, 만다라고 하는 건 페이스를 닫아주는 동작이거든요. 이렇게 말아주듯이 내리면서 팔 쥐고 이런 식으로 내려주면 슬라이스 나지 않고 똑바르게 치거나 약간 드로우가 걸리면서 드라이버 샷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윙을 할 때 머리의 움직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드라이버가 뜨지 않는 분들은 보통 머리가 아까 피봇에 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운스윙 할 때 머리가 공 쪽으로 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공의 옆에 이렇게 못이 삐죽하게 튀어나와 있다 생각하고 이 드라이버로 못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봐야 되죠? 바로 공의 옆면을 봐야 되는 거예요. 바로 옆면을 보면서 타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죠. 절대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서 타겟 쪽으로 향하면서 치려고 그러지 마시고 오히려, 오히려 약간 뒤에서 치고 나서 체중이 다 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정면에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머리가 타겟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오른발 위에서 치고 간다라고 생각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샷은, 타격은 잘 되는데 뭔가 탄도가 안 뜨시는 분들이 제일 쉽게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이 슬리브를 조정하는 건데요. 대부분 요즘 나오는 뭐 미국 채들은, 미국 요새 테일러메이드는 이제 한국계 됐죠. 테일러메이드랑 저기 타이틀리스트는. 근데 이 슬리브를 조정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 기능을 쓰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렌치로 풀어가지고 그 로프트를 조정하면서 치시면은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쉽고 그리고 straightforward하게 바로 즉각적으로 탄도가 높아지는데 이걸 안 쓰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레슨을 하면서도 조정하면서 좀 쓰시라고 많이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나에게 처한 상황에 맞게 슬리브를 조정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다만 라운드 중에 하는 거는 이제 벌타가 있으니까 뭐 친구들이랑 상의 잘 하셔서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드라이버 티샷을 높게 잘 띄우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